지하상가로는 부산에서 규모가 가장 큰 남포 지하상가. 한창 붐빌 시간이지만 오가는 사람이 많지 않아 휑합니다. 의류나 잡화 등 삼백여 개 점포가 모여 있어 한때 성황을 이뤘지만 지금은 빈 점포가 많이 보입니다. 공실률이 무려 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이곳 지하상가의 공실률은 영 퍼센트로 빈 가게를 찾아볼 수 없었지만 지금은 이처럼 공실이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서부산 최대 규모인 덕천 지하상가도 상황은 마찬가지. 최근 부산교통공사와 운영업체와의 갈등 탓에 상인들은 임대료 문제로 골치를 앓는 가운데 급감한 손님의 수입까지 크게 줄어 한숨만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접근성을 높이면 좀 나아질까 지하 주차장까지 만들었지만 상권 침체에서 벗어날 기미는 보이질 않습니다. 서부산 최대 상권으로 불리는 이곳 덕천 지하상가도 이렇게 빈 상가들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부산시설공단이 관리하는 일곱 곳의 지하상가 공실률은 육 점 이 퍼센트, 빈 점포수가 지난해보다 삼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부산교통공사가 관리하는 덕천 지하상가의 경우 전체 이백오십여 개 점포 중 삼십 퍼센트 정도인 칠십여 개가 공실로 추정되고 백육십칠 개 규모의 수영 지하상가는 전체가 분양이 안 돼 칠 년째 통째로 비어 있습니다. 지하상가 침체의 가장 큰 원인은 온라인 쇼핑 활성화.
혹시 물건 같은 거 뭐 어디서 사신?
그럼 요즘 인터넷으로 많이 가고 그러잖아. 그래.
여기 뭐 밑으로 내려오는 것도 옛날에 비해서는 좀.
많이 줄었지요. 옛날에요, 우리.
비알티 시행 등 변화된 교통환경도 한몫했습니다.
내 뭐 밥벌이를 하고 있는데 아예 없어요. 중앙차선 저 하고 나서 부산역 같은 데 보면 옆에 상가들이 많이 죽, 내가 볼 때 많이 죽었거든.
지하상가를 활성화하기 위한 노력이 그동안 없었던 건 아닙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부산시가 발표한 지하도상가 르네상스 이공삼공. 쇼핑 환경 개선과 지하보도 접근성 향상 등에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백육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지만 결국 예산 확보가 어려워 이마저도 제대로 추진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백오십억 정도 이렇게 주기로 돼 있네요. 실질적으로 저희 쪽에 부산시에서 내려오는 예산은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제 그 돈을 다 그렇게 쓸 수는 없어요. 점포 임대를 했다가 나가고 나면.
게다가 단순 지원보다는 이용객 수요를 높이는 특화 전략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는데 수영 지하상가의 경우 반려동물 특화거리를 조성하려는 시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후쿠오카역, 그 하카타역 지하에 텐진 상가가 한 이십여 년 전에 조성이 되었습니다만 상품의 다양화는 물론이고 공연장, 미술관 등도 같이 입점함으로 인해서 관광지로서의 그 역할도.
부산시가 지하상가 활성화 대책 마련에 적극 나서지 않는 사이 서민 경제라 할 부산의 지하상권은 계속 침몰하고 있습니다. 현장 출동 이승엽입니다.